자, 저 칠십오.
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 잡아줘, 잡아줘, 잡아줘.
칠십오 잡아야 돼. 칠십오 잡아야 돼. 일로 온다.
아하, 위에도 쏜다, 위에도, 위에도.
오케이, 기절. 하나 기절. 하나 기절.
한 명 또 기절.
오케이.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어.
아하, 머리에서 또 쏜다.
오케이. 또 기절. 아, all kill, all kill. All kill.
야, 더블유 방향에서 애들이 쏘는 것 같아.